다양한 액자 사이즈를 비교해보세요. 오십 곱하기 칠십, 사십 곱하기 육십, 칠십삼 점 오 엑스 오십일, 삼십팔 곱하기 오십이 액자 언박싱과 리뷰를 통해 각 사이즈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따뜻한 우드 골드 프레임의 오십 곱하기 칠십 센티미터 퍼즐 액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은한 고급스러움을 더해 소중한 퍼즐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누니액자 고급형으로 공간의 특별함을 더하세요. 앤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우드 프레임과 패브릭 소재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십자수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퍼즐피플 퍼즐 전용 액자로 소중한 천 피스 퍼즐을 멋지게 완성하세요. 앤틱 실버 프레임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의 액자입니다. 이 위입니다. 팔백 분의 오백, 이백 분의 백 피스 퍼즐을 위한 멋진 우드월넛 액자를 만나보세요. 어떤 퍼즐이든 완벽하게 담아낼 수 있는 삼십팔 곱하기 오십이 센티미터 사이즈로 소중한 작품을 오랫동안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액자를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월넛 우드 프레임에 부드러운 패브릭 질감이 더해진 앤틱 액자를 만나보세요. 사십 곱하기 오십 센티미터 사이즈로 어떤 퍼즐도 멋지게 완성할 수 있어요. 만 칠천 원으로.